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부안, 아직도 부안누에타운입니다. 부안누에타운 하면 대표적인 것이 바로 누에겠죠. 누에일 것입니다. 마지막 누에타운 동영상편 누에에 대해서, 누에 전시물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야, 이건 뭐야? 와, 별게 다 있네. 야, 배부도? 오, 아주 오래된 그런 것부터 누에 한살이. 이야, 진짜 리얼하게 잘 돼 있군요. 이거 어떻게 했지? 아마 이거 동결건조 방법을 이용해서 했을 것입니다. 아마 이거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나오지가 않죠. 야, 암수, 알라키, 누에 씨, 개미누에, 1령, 2령, 3령, 4령, 5령, 아, 꼬치짓기, 번데기. 와, 정말 잘 돼 있다. 잘 돼 있다, 잘 돼 있다. 예. 누에 관찰해서 진짜 진짜 누에의 눈은 하고 자세한 내용이 여기 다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생까지 뭐 여러 가지 더듬이, 감각기관, 꼬치 색깔 뭐 아주 너무 야, 너무 자세히 나방과 나비 차이부터 해서 이건 또 뭐야? 야, 진짜 귀한 자료까지 다 있군요. 그리고 야, 진짜 다양하게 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외국의 대형 누에나방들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누에나방들을 아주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것은 일일이 뭐 설명하자면 오늘 하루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겉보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오셔가지고 누에다방에 대해서만큼은 부안 누에타운이 갑인 것 같습니다. 아주 자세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 면뿐이 아니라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의 누에나방을 아주 꼼꼼히 다양한 자료로 엄청난 양의 표본까지 설명까지 다 보면은 뭐 며칠 봐야 될 정도로 굉장히 내용이 많습니다. 빨리빨리 지나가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끝내는 게 아니라 벽면에는 또 와, 실크로드 비단길? 이건 뭐야? 이야, 이런 내용까지. 예? 또 이런 옛날에 어디서 이런 걸 구했지? 이야, 도대체 이런 거 어디서 구한 거야? 이야, 이런 내용들까지. 예? 도대체가 칼라 꽂히는 위에, 오, 작품이네. 거기다가 이렇게 또 동영상까지 또, 예.
누에에 대한 동영상을 또 계속 이렇게 상영하고 있었습니다. 아, 거기다가 이야, 이건 뭐야? 거기다가 동충하초를 찾아서, 아, 기억납니다. 저도 갔었죠. 여기에 티벳에. 아, 동충하초. 예. 저도 갔었습니다. 우리 손 박사님하고 같이. 예, 기억납니다. 오체투지 하는 것도 많이 봤죠. 예, 티벳. 예. 아, 여기 보이십니까? 이거 모자 쓴 사람 오른쪽에 접니다. 즐거운 추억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또 들어오면, 예, 누에에 대한 우리나라의 특징 및 지리적 특징 뭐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이제 살아있는 것들도 볼 수 있고, 누에 꼬치 등 이런 모든 것을 누에에 대해서만큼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춘 것이 바로 이 부안누에타운인 것 같습니다. 한 번들 오셔서 누에에 대해서 많이 좀 공부하시고 관심 갖기를 바라봅니다. 이상 부안누에타운 누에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